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사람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찾아주는 컬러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는 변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의 직업의 이름에 들어가는 컬러에 대해서 말을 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삼성이라는 기업 아시나요? 네, 삼성이라는 기업을 떠올렸을 때 혹시 무슨 색깔이 떠오르셨어요? 파랑색이 떠오르셨을까요? 그러면 저희가 어, 지금 시중에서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 카카오라는 기업을 떠올렸을 때는 어떤 색이 혹시 떠오르셨나요? 노란색 또는 고동색이 떠오르셨을까요? 어, 이렇듯 색에는 이미지가 있는데요. 파랑색은 신뢰와 도전의 상징인 컬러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창의성과 그리고 새로운 도전 등을 뜻하는데요. 이렇듯 저희는 알게 모르게 색에 노출이 되어 있고 색을 보고 무의식적으로 뭔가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색에는 또 긍정적인 이미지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요. 주변의 사물에 대한 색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혹시 사람에게도 이미지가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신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어, 이미지가 긍정적인 이미지로 남고 싶으세요? 아니면 부정적인 이미지로 남고 싶으신가요? 어, 우리는 나의 이미지를 어, 우리의 행동이나 뭐 아니면 이제 상대방에 대한 표정이나 태도, 언어 이런 걸로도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이런 의복이라던가 뭐 헤어 컬러 이런 부분에서도 이미지를 상대방에게 각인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드릴 수 있도록 시각적인 부분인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퍼스널 컬러란 무엇일까요? 퍼스널 컬러는 먼저 우리가 타고난 신체색 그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타고난 눈동자색이나 헤어 컬러, 피부톤 등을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타고난 신체색은 거의 다 비슷하죠. 머리가 흑갈색이거나 눈동자색도 흑갈색이라던가 피부톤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먹는 것, 자는 것, 수면 습관과 식습관에 따라서 생기는 단점들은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드름이 심하신 분도 있을 수 있고 모공이나 기미, 주근깨, 주름 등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생겨버린 단점들을 보완하면서 나를 좀 더 돋보이게 하는, 나에게 어울리고 어, 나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할 수도 있는 컬러를 퍼스널 컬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퍼스널 컬러를 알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우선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알게 되면 어, 주변의 피드백이 좋겠죠. 제가 어울리는 컬러의 원피스를 입고 갔을 때 주변의 지인이, 친구가 어, 이 원피스 너무 잘 어울린다. 오늘따라 화사해 보여. 뭐 좋은 일이 있어? 라고 했을 때 어, 자신감이 상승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알게 되면 어, 옷을 사러 가셨을 때 시간 단축이 되실 수 있겠죠. 시간 단축이 되면서 어울리는 컬러를 이미 알고 있으니까 편리하게 옷을 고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유행에 휩쓸리지 않는 소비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동 구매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뭐 연예인들이 발랐던 립스틱이 예뻐서 따라 샀다가 나한테는 안 어울리는 컬러일 수도 있겠죠. 그럼 퍼스널 컬러의 그 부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연예인 사례를 한번 볼 건데요. 연예인 사례를 쓰는 이유는 미디어 매체에 노출이 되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어, 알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연예인의 사진을 활용해서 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수 아이유 씨를 볼 건데요. 여러분 아이유 씨 아시죠? 어, 아이유 씨 지금 너무 예쁜데요. 그죠? 저 아이유 씨의 안티팬은 절대 아닙니다. 네. 어, 그런데 아이유 씨가 데뷔 초에는 어, 지금과 조금 다른 이미지였다는 걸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제 바로 옆에 있는 사진은 지금 현재의 아이유 씨. 어, 지금 보시면 옷, 원피스를 굉장히 화려한 색깔로, 채도가 높은 색깔로, 선명한 색깔로 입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상이 또렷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죠. 네, 그러면 그 다음 사진을 보면요. 어, 이 컬러는 굉장히 얼굴이 어두워 보이죠. 어, 제가 실제 어, 대면 강의를 갔을 때 어떤 한 학생분이 어, 이게 아이유가 맞냐고, 정말 아이유가 맞냐고 했던 사진인데요. 굉장히 얼굴이 칙칙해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지금 이 사진상에서 보여지는 아이유 씨가 입고 있는 옷이 아이유에게 안 어울리는 굉장히 다크하고 어, 배경이 굉장히 어둡고 옷이 굉장히 탁한 색깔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유 씨는 선명한 색깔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진의 색 같은 것들은 피해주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사례를 통해서 퍼스널 컬러 좀 잘못 썼을 때의 사례도 어, 살펴보았는데요. 그럼 다음으로 색의 삼속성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색의 삼속성에는 색상, 명도, 채도가 있습니다. 먼저 색상이라는 거는 빨주, 노초, 파남보 등의 색명을 뜻하고요. 명도는 밝을 명자를 써서 빛의 명암에 따른 색의 밝기를 뜻합니다. 채도는 색의 선명함이나 화려함을 뜻하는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명도와 채도는 크게 고명도, 중명도, 저명도, 채도도 고채도, 중채도, 저채도로 나뉘어지는데요. 높을 고, 가운데 중, 낮을 저를 써서 이렇게 크게 세 단계씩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색상, 명도, 채도가 왜 중요하냐? 이걸로 나의 정확한 색을 찾지를 못하시더라도 어렴풋이 나에게 어울리는 밝기와 화려함만 알게 되시더라도 훨씬 더 옷을 고르시거나 메이크업 제품을 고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파스텔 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톤이 방금 앞서 말씀드린 명도, 채도를 묶어서 부르는 말입니다. 어, 파스텔 톤이라는 색은 다같이 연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색깔을 묶어서 부르는 그룹명입니다. 어, 그 똑같은 밝기, 똑같은 화려함을 가지고 있으니까 다같이 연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 아이들을 묶어서 파스텔 톤이라고 부르는 거죠. 어, 톤이라는 게 단위와 비슷한데요. 혈액형의 형이라는 단어, 그래서 O형, B형, A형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파스텔 톤, pale tone, light tone, bright tone 이렇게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미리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보실 체험 키트에도 톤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색상, 명도, 채도와 톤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퍼스널 컬러에는 색상, 명도, 채도, 톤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수 있는 웜 톤과 쿨 톤이 있습니다. 그럼 웜 톤과 쿨 톤은 뭐냐? 웜이라는 건 따뜻한, 그리고 쿨이라는 건 시원한, 차가운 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색채학적으로 봤을 때는 빨강, 주황, 노랑, 연두 이런 색들이 따뜻한 컬러에 속하고 초록, 청록, 파랑, 감청, 남색 등이 차가운 색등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색채학적인 분류와 다르게 퍼스널 컬러는 모든 컬러 환한감을 나누는 걸 어, 퍼스널 컬러학적으로 웜 톤과 쿨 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퍼스널 컬러를 진단할 때 범하실 수 있는 오류가 노랑이 잘 어울리는 사람한테 너 웜 톤인가 봐, 파랑이 잘 어울리는 사람한테 너 쿨 톤인가 봐 할 수가 있는 거죠. 노랑도 따뜻한 노랑과 차가운 노랑이 있고 파랑도 따뜻한 파랑과 차가운 파랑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웜 톤, 쿨 톤은 무엇이냐? 웜 톤에서 어, 색깔들은 옐로우 베이스라고 해서 노랑이 많이 섞여서 따뜻한 느낌이 드는 컬러들을 웜 톤이라고 하고요. 파랑이 많이 섞여서 좀 더 차가운 느낌이 드는 컬러들을 쿨 톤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웜 톤, cool tone 다음으로 우리가 퍼스널 컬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람을 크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의 타입으로 분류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옐로우 베이스의 따뜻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계절이 봄과 가을입니다. 그리고 블루 베이스의 좀 더 차가운 색감을 가지고 있는 계절이 여름과 겨울입니다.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이름을 따와서 사람을 네 가지 타입으로 나누는 이유는 뭘까요? 사람은 공장에서 찍어낸 게 아니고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자연에 비친 계절의 빛을 닮아 있더라 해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실제 우리가 보여지는 색을 사람이 자연스럽게 닮고 있더라 한 이론에서부터 퍼스널 컬러가 시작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봄 타입의 사람들은 봄에서 볼 수 있는 색들이 잘 어울리는 타입들이고요. 예를 들면은 개나리꽃의 노란색이라던가 보라색의 팬지꽃이라던가 벚꽃의 분홍색이라던가, 그래서 밝고 화사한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색들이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름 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름을 떠올려 보시면 우리가 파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흰 색깔이라던가 아니면 장마가 시작된 후에 느껴질 수 있는 회색 기운이 담긴 흐린 하늘이나 흐린 흙탕물 같은 느낌의 회색이 섞인 컬러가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에는 단풍이라던가 낙엽, 은행, 어, 익어가는 벼에서 볼 수 있는 색들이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겨울 쿨 톤 같은 경우에는 어, 도시의 네온 사인이라던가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구처럼 선명함이 있는 형광기가 있는 컬러가 잘 어울리는과 동시에, 그리고 어두운 느낌, 계절에 해가 짧은 계절이기 때문에 밤이 길죠. 그래서 어둡고 무거운 컬러가 잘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봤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체험 키트를 사용을 하실 건데 그 체험 키트의 사용법을 안내를 해드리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떤 명도와 어떤 채도가 잘 어울리는지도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체험 키트를 활용해서 이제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어, 나에게 어울리는 컬러가 뭘까? 빨리 알려주세요. 어, 저 궁금하셨죠? 자, 그럼 이제 체험 키트의 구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이 두 가지 카드가 있어요, 여러분. 이건 제가 사무실에서, 어, 실제 고객분들을 진단을 해드릴 때 쓰는 요소 추출 체크 시트라고 하는데요. 음, 이거를 축약해 놓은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어, 카드에 카드명이 적혀 있어요. 파운데이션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파운데이션 에디션이, 어, 나의 스킨 톤, 음, 피부톤을 체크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운데이션 카드에 보시면 먼저 구 번부터 일 번까지 번호가 나와 있는 면이 있고, 그리고 와이 쓰리부터 비 쓰리까지 나와 있는 면이 있어요. 구 번부터 일 번까지가 피부의 밝기를 뜻하고요. 와이 쓰리부터 비 쓰리까지 해서 이 Y가, 어, yellowish, 노란빛을 뜻합니다. 그리고 B가 bluish라고 해서 블루빛을 뜻하는데, 어, 파랑이 이제 섞인 컬러가 아까 쿨 톤이었죠. 그 쿨 톤의 분들이 피부에 붉은기가 있으시기 때문에 좀 더 붉을 때 B쪽을 체크를 하고요. 내가 피부가 좀 더 노란기가 있다, 노르스름하다 하면 이쪽에 Y쪽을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체크를 해보실 때는 광대뼈 아래에 턱선 쪽을 체크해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내가 혼자 체크를 해보기가 힘들다 할 때는 가족들과 같이 체크해봐도 좋겠죠. 그래서 Y 어, 일, 이, 삼이 있는데요. 와이 일, 이, 삼이, 어, Y, yellowish의 강도를 뜻합니다. 그래서 노란기가 많을수록 일 번보다는 삼 번 쪽으로 가겠죠. 그리고 N이라는 게 있는데요. 중간에 N이라는 건 뉴트럴을 뜻합니다. 중립적인 피부. 어, 나는 정말 노란기도 있고 붉은기도 다 있어. 그러면 일단 N으로 넣으시고요. 어, 나는 정말 노란기, 붉은기 다 없는 것 같아 해도 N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N이라고 되는 게 뉴트럴이고 엔비는 조금 붉은, 엔와이는 조금 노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부의 밝기를 볼 겁니다. 그래서 구 번부터 일 번까지가 있는데요.
내 피부가, 어, 좀 밝은 편이다. 그러면 칠, 팔, 구에 속할 수가 있겠고요. 어, 조금 어두운 편인 것 같다, 중간 톤인 것 같다. 그러면 중간에 엔 육부터 엔 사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헤어 컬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체형 키트에서, 어, 섀도우 에디션이라고 있는데요. 이 섀도우 에디션이 헤어 밝기를 체크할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 두피 쪽이 굉장히 어둡다, 검정에 가깝다, 그리고 갈색이 살짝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흑갈색이다. 그러면 일 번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염색한 거 아니야? 보통 그러신 분들 있죠. 자연갈색으로 어, 넌 정말 헤어 컬러가 밝은 것 같아. 그러면 일 번 위에 이, 삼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잿빛이 있는 검정이어도 일단은 일 번 아니면 일 점 오 정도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동자 컬러도 어, 같은 느낌으로, 어, 눈동자 컬러를 체크하실 때는 거울로 직접 본인이 보시되, 어, 실내에서, 어, 형광등 아래서 체크하시면 굉장히 눈동자 색깔이 어둡게 나올 수가 있고, 최대한 자연광이 있는 곳에서, 어, 친구분의 도, 어, 도움을 요청을 해서 정면을 응시하는 것보다는 눈꺼풀에 의해서 그늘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 사선 위쪽으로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좀 더 정확한 색깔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먼저 우리가 타고난 신체색을 체크하는 카드가 이렇게 두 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웜 톤인지 쿨 톤인지부터 먼저 체크를 해볼 거예요. 이, 그러면 이 작은 카드로 저희가 신체색을 봤는데 이걸 좀 더 확대해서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뉘어져 있진 않지만 warm tone, cool tone, neutral의 피부톤의 카드를 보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카드를 얼굴 옆에 대보면서 warm tone, cool tone을 먼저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카드 중에 이십팔 번, 이십칠 번, 이십육 번을 꺼내시면 되는데요. 번호는 어디 있냐면 카드를 딱 이렇게 드셨을 때 이렇게 쿨 존이라고 되어 있고 서머 해서 계절명이 나오고 그 밑에는 한국 색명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체리빛 피부색이라고 되어 있고 그 옆에 번호가 있습니다. 이게 카드 번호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카드 번호 중에서 이십육 번부터 이십칠 번, 이십팔 번을 꺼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번이, 어, 웜 존이라고 되어 있어요. 당연히 그럼 웜 톤의 컬러겠죠. 그리고 이십칠 번은 뉴트럴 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중립적인 피부를 뜻한다고 했죠. 그리고 이십팔 번이 쿨 존을 뜻합니다. 이렇게 세 개를 제가 한번 들고 있어 볼게요. 그러면, 어, 따뜻하고, 어, 따뜻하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차갑다는 걸 혹시 아시겠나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간단히 제 피부를 제가 메이크업을 오늘 했지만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보는 거죠.
네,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서 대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어울리는지, 내 피부 안색이 어떤 게 좀 더 밝아지는지 이렇게 대보셔도 됩니다. 턱 쪽에 보셔도 되고, 아니면, 어, 다크서클 부분이나 네, 눈 아래 어, 이 다크서클이 옅어지는지, 아니면 다크서클이 없으신 분들은 주근깨나 기미, 그리고 여드름이 있으신 분들은 여드름의 컬러가 옅어지는지 짙어지는지, 이 카드가 그렇게 작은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이 세 개의, 어, 색 컬러 카드 중에 가장 어떤 컬러 카드가 내 장, 단점들을 좀 더 밝게 보이게 하는지, 어, 주변 지인들이랑 같이 보면서 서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중에서 하나를 뽑습니다. 하나를 내려놓고요. 정말 모르겠다 하면 뉴트럴까지도 같이 두세요. 네, 그러면 이제 레드 계열로 넘어가서 내가 어울리는 레드는 뭔지 한번 찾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서 삼십이 번부터 삼십사 번을 꺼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삼십이 번이 웜 톤이고요. 삼십삼 번이 중립이고, 그리고 삼십사 번이 쿨 톤이에요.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제일 잘 어울리시는 레드 계열을 한번 뽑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레드 계열을 보실 때는 얼굴이 붉어지진 않는지, 열감이 느껴지진 않는지, 얼굴이 노래지진 않는지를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 쿨 톤이시다 그러면 웜 톤의 오렌지 계열을 댔을 때 얼굴이 굉장히 노래 보인다던가 붉은기, 여드름 있는 부분이 좀 더 붉어 보인다던가 하실 수가 있고요. 웜 톤이신 분들은 쿨 톤의 이 어, 삼십사 번에, 어, 핑크를 댔을 때 다크서클이나 주근깨가 좀 더 짙어 보일 수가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웜 톤인데 입술이 푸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입술에 댔을 때 굉장히 창백하고 아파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실 수 있는 게 블루 계열에서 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카드 중에서 삼십오 번부터 삼십칠 번을 꺼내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웜한 블루부터 neutral blue, cool blue가 있는데요. 블루는 이렇게 밑에다가 대보시고 이렇게 옆에 대시고 모발의 광택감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블루 계열은, 어, 나의 눈썹 모나 동공 그리고 헤어의 윤기감과 또렷함이 어떤 게 좀 더 살아나는가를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라운 계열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컬러 카드 중에서 이십구 번부터 삼십일 번을 꺼낼 건데요. 어, 이 컬러 카드는 헤어 컬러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웜 톤이면 이렇게 이십구 번에 노란빛이 도는 갈색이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고, 그리고 좀 더 쿨 톤이면, 어, 갈색 염색은 잘 안 어울리고 얼굴이 더 노래 보인다던가 이렇게 좀 더 레드 와인빛의, 어, 컬러가 더 잘 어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윤기감과 대비감을 보는 컬러 카드이기 때문에 피부보다는 좀 더 눈썹 모나 헤어 컬러 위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가, 어, 기본적인 웜 톤과 쿨 톤을 구분해 볼 수가 있는 카드고요. 이거만으로 내가 warm tone, cool tone을 정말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어, 세부 진단을 할 수 있는 카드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 중간에 있는 색깔이 로즈라는 컬러인데요. 이 로즈라는 컬러가 중립의 색입니다. 따뜻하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색이에요. 그래서 이 중립을 기준으로 노랑이 많이 섞이면 점점점 옆으로 이동이 되고요. 그래서 웜 톤에서도 좀 더 따뜻한 웜 톤의 컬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파랑이 섞이면 쿨 톤에서도 점점 점점 차가운 파랑이 많이 섞일수록 핑크에서 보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쿨 톤의 사람 중에서도 중립에 가까운 쿨이어서 중립 컬러들이 잘 어울리는 분들이 있고, 어, 나는 굉장히 쿨한 성향이 강한 사람이라서 보라가 정말 잘 어울려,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웜 톤인 경우에도 오렌지 레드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오렌지가 잘 어울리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부 진단을 통해서도 내가 중립적인 사람인지, 아니면 쿨한에서 좀 더 많이 차가운 사람인지, 아니면 핑크가 잘 어울리는 사람인지, 오렌지가 잘 어울리는 사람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컬러 색들의 카드 번호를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로즈는 일 번입니다. 기준이 되는 빨강이라는 컬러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일 번의 카드입니다. 일 번 옆에 이 번이 와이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Yellowish Red 일이라고 해서 노랑이 한 스푼 섞인 노-, 빨강이다. 그래서 스트로베리 컬러가 있고요. 거기다가 삼 번이 와이알 투라고 해서 토마토 컬러입니다. 이게 노랑이 두 스푼 섞인 컬러라서 와이알 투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의 컬러가 persimmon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더 오렌지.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컬러 카드를 이렇게 잡고 보면 이렇게 갈수록 따뜻해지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쿨 톤의 레드 계열로 넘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로즈에서 옆으로 가면 푸크시아라는 컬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컬러 카드 중에 이십사 번, 순서대로 말하면 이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를 꺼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가 어, 쿨 톤 계열의 레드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갈수록 또 차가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카드를 내려놓으면 이렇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 warm tone, cool tone 베이스 카드로 스킨 톤과 헤어를 하고 그리고 브라운과 블루를 봤는데도 모르겠다 하면 가지고 있는 립이나 그리고 가지고 있는 레드 계열의 옷을 활용해서 이쪽에서도 세부 진단을 한 번 더 내가 웜일까 쿨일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웜 톤의 컬러를 볼 때는 또 피부의 혈색감이 좋아지는지 다크서클이 좀 약해지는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쿨 톤이신 분들은 웜 톤 계열을 썼을 때 얼굴이 노래지진 않는지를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베이스 진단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베이스 진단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계절 타입 진단을 한번 해볼 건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 체형 카드 키트를 활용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진단하기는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어, 계절 타입을 진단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그 계절을 하나하나 비교를 해보는 것보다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색의 삼속성으로 접근을 해서 나랑 어울리는 밝기랑 나랑 화려, 어울리는 화려함을 찾아보는 겁니다. 왜냐면 각 계절에 어울리는 밝기랑 화려함이 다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하실 일이 체험 카드를 다 꺼내신 다음에 이걸 밝기 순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실 건데요. 옆에 보시면 숫자가 있어요. 어, 아까부터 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 숫자는 뭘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옆에 톤 맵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엔씨엔에스 색체계라는, 어, 색체계의 톤 맵인데요. 어, 칠 번이 여기 한 중간쯤에서 조금 위에 있겠죠. 어, 이 톤 카드에 구 번부터 일 번까지가 있습니다. 네, 구 번이 가장 밝은 밝기고요. 일 번이 가장 어두운 밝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드를 쭉 꺼내셔가지고 지금 제가 이렇게 펼쳐놓은 것처럼 구 번은 구 번끼리, 팔 번은 팔 번끼리, 칠 번은 칠 번끼리, 뭐 오 번은 오 번끼리 이렇게 쭉 꺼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 번의 카드를 한번 가보, 가져와 볼게요. 구 번의 카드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페일 톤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톤 맵을 보셨을 때 가장 위에 있는 고명도의 톤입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페일 톤의 카드를 꺼내서 쭉 한번 대보시는 거죠. 그런데 어, 난 이런 파스텔 컬러가 안 어울렸어 하는 분들은 이 톤은 과감하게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팔 번으로 내려와서 어울리는 밝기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 이렇게 잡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 하나의 색 계열을 정하셔도 좋습니다. 또 옐로우 계열만 뽑아서 보는 거죠. 그래서 꼭 모든 색 계열을 보지 않으시더라도 노랑만 쭉 숫자별로 다 뽑으셔가지고 어떤 밝기가 잘 어울릴지를 잘 어울리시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걸 명도 진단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내가 어울리는 밝기를 먼저 체크를 해보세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구팔칠 번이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 하면 구팔칠을 뽑아 놓으시고요. 어, 아니야, 난 구팔칠은 너무 힘이 없어 보여. 어, 난 칠육오가 잘 어울리네 하면 또 칠육오를 뽑아 놓으시고 한 가지의 톤을 카드를 뽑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지만 구팔칠이 고명도의 라이트 그룹이고요. 칠육오가 어, 중명도의 중명도 그룹이고요. 사삼이일이 저명도의 그룹입니다. 그래서 내가 밝기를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거죠. 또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진단이 이제 웜 안에서 봄인지 가을인지, 그 쿨 안에서 여름인지 겨울인지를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밝기 순으로 정리를 했던 카드를 다시 모으셔서 번거로우시겠지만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정리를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웜 톤이었다. 그러면 봄 카드와 어, 가을 카드를 다 꺼내보세요.
그럼 봄 같은 경우에는 밝고 맑은 고명도의 라이트 컬러들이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어, 비비드 톤의 브라이트한 고채도의 컬러들이 잘 어울리는 타입이고요. 그리고 가을 같은 경우에는 회색기가 섞인 뮤트, 그리고 어둡고 짙은 저명도의 다크가 잘 어울리는 계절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봄은 밝고 선명한 거, 그리고 가을은 탁하고 어두운 게 잘 어울리는 계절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봄과 가을의 컬러 카드를 뻔-, 꺼내신 다음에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실 때는 갑자기 뜬금없이 빨강을 하나를 봄에서 뽑고 가을에서는 갑자기 파랑을 뽑거나 그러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같은 색 계열을 비교해 주시는 게 원칙이고요. 가을은 어둡고 다크한 거, 다크 존의 컬러를 한번 꺼내보고요. 그리고 선명한 게 잘 어울리는 게 봄이니까 봄의 컬러를 한번 꺼내보고, 그래서 이게 잘 어울리는지 이게 잘 어울리는지, 립스틱 컬러, 립스틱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내가 립스틱이 어두운 게 잘 어울렸지, 선명한 게 잘 어울렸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컬러 카드를 활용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할 점은 톤의 차이를 너무 많이 크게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 번에 비비드 컬러 카드를 뽑았다. 그럼 오 번 주변에 있는 딥 톤 정도까지, 오 번이 굉장히 밝은데 너무 어두운 제일 끝에 밝기인, 어, 일 번을 뽑으시면 밝기에서 너무 차이가 나겠죠. 어, 발, 색의 밝기가 밝을수록 잘 어울리는 거는 불변의 법칙일 수 있기 때문에, 선명하고 화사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명도 차이를 너무 크게 두지 않으면서 근접해 있는 톤들로 해서 토너먼트식으로 비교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는 레드 계열부터 시작해서 옐로우, 뭐 핑크, 그 다음에, 어, 초록, 그린, 그다음 블루, 그 다음에 무채색 계열로 가셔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을 같은 경우에는 또 탁한 컬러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탁색의 레드 계열을 또 한번 뽑아서 입술에도 대보고, 저는 사실 이게 좀 안 어울리는 타입이거든요. 살짝 이렇게 되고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힘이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다음 봄은 이걸 입술 컬러나 볼터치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보시고 어떤 볼터치가 잘 어울릴까? 내가 이런 핑크색 볼터치를 하면 잘 어울릴지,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핑크색 볼터치 하면 조금 저는 살짝 조금 볼이 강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구빛이 더 잘 어울리는구나 하고 비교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많은 카드 중에서 내가 정말 잘 어울리는 카드가 뭔지를 쭉 뽑아보세요. 그래서 많은 계절 타입이 어딘지를 어, 보시면 되겠죠. 네, 여러분들 체험 키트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색깔을 한번 찾아보셨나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어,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잖아요. 그 다양한 사람에도 저는 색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타인을 봤을 때 그 사람의 색, 그리고 또 나만의 색을 찾아서 타인의 색과 나만의 색을 가지고 컬러풀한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